안녕하세요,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방금 이어서 요 순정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한 손으로 하니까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. 뺐고, 아, 요거 안 빼도 돼요.
디자인 카바를 뺄까? 안 빼도 돼?
요건 좀 약간
아, 손 들어갈 때 있네.
요거 해서 지금 아유, 이렇게 순정 상태고, 기존에 팔던, 최근까지도 팔던 램제트를 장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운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해놓고,
내가 들어드릴게.
네. 아, 이렇게 하면 되구나. 이것도 방향이 넓다가 이렇게 좁아지잖아요.
근데 그 3 버전하고 완전히 틀리네.
네. 근데 요거를 이상하게 이렇게 반대로 껴놓으신 분들이 많았어요. 그것 때문에 한참 좀, 그쵸.
요게 이제 3 버전 다음 거예요?
우선 테스트를 위해서 편리하게 위치를 잡고,
잘 접었네. 그거 딱 맞네.
네. 일부러 제 차 사이즈로 맞춰놨어요.
아, 오케이. 장갑이나 끼고 하지.
아, 이렇게 해야지 좀 불쌍해 보여서.
하나도 안 불쌍한데.
<laughs> 어우, 꽉 끼네. 좀만 더 빼야 돼.
우리가 지금 몇 년 만에 만나는 거지?
지금,
한 4년?
그죠. 한 4년 됐죠.
4년 된 거죠?
예.
아, 참. 그 죄짓고 살면 안 돼. 이래서 또 만나잖아.
그러니까요. 아니, 사람들이,
근데 그때 참 나 좋아하고 그러더니 이제 뭐 맥콜 먹자는 얘기도 안 하고 그런 거 보니까 변했어.
<laughs> 아니,
저기 유 사장님도. 어떻게 이제 끝나고 나서 맥콜 한잔 하는 거야?
아, 그럼 좋죠.
오케이.
맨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연락이 잘 안 되시니까 제가 그렇다고 막 무턱대고 막 찾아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게 좀 그랬죠.
이렇게 또 극적으로 이렇게 한번 만나야 또 더 반가운 거지 뭐.
근데 참 어떻게 보면은 이게 쉬운 결정이 아니잖아요.
아니 근데 뭐, 아니 나는 사실 그 3 버전을 끼고 불편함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 차가 잘 나가고 뭐 그러니까 그냥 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계속 타고 있었던 거야.
예.
근데 이제 이 스타렉스로 바꾸면서 차가 너무 붕 뜨니까 또 생각이 나더라고. 그냥 내가 너무 무심한 놈이지 또. 예,
<laughs> 근데 이게 솔직히
예.
저도 이런 걸 말씀드리기가 되게 애매했고, 좀 그 전에 다른 일이 없었으면 괜찮은데 이렇게만 해서 시운전을 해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
장착은 이제 일단 끝냈고요. 시운전을 하면서 다시 영상으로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